오늘은 우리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날을 기념하는 교회 절기입니다. 바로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왜 그게 중요하냐? 바로 그 성령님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했는데요, 오해가 많이 있었습니다. 어떤 오해냐면은 사람들이 막 조롱했습니다. 저 예수 믿는 것들은 술 취한 것 같아. 아니 저렇게 뭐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를 해? 아니 뭐 기도를 하는데 막 몸을 흔들면서 해. 아니 뭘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열심히들 하는 거야? 무슨 힘이 그렇게 나와? 막 이런 조롱을 했어요. 그래서 결론을 냈습니다. 저들 술 먹었구만. 술 먹었어. 술 처먹었어. 근데 특이한 건 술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응? 술 냄새가 안 나네? 그런데 그 조롱은 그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또 다른 술이 있구만. 예수 믿는 것들은 또 다른 술을 먹어. 그게 무슨 술이냐? 새 술이에요. 새 술. 그리고 우리는 그걸 성령 임재라고 얘기합니다. 성령 충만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걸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스도인들은 그들로부터 조롱은 받지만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헌술을 먹은 자와 새술을 묵은 자의 차이가 엄격한 거예요. 그런데 구약성경 사무엘 말씀을 보면은 그 한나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그 여인이 마음에 그 큰 간절함이 있었어요. 마음에 소원이 있었습니다. 마음에 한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하나님께 다 털어놓는 거예요. 근데 이걸 털어놓을 때 뭐 이렇게 얌전하게 털어놓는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이 한을 다 내놓습니다. 하나님, 그 여인으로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아이를 갖지 못했고 아이를 낳지 못했던 겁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자기의 위치나 자기의 존재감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밖으로 밀려나가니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그 상황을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얼마나 간절했냐면, 얼마나 절실했냐면, 얼마나 애가 끓게 기도를 했냐면, 그걸 지켜보고 있던 엘리 제사장이 갑자기 기도하는 한나를 향해서 호통을 칩니다. 어디 성전에서 술 처먹고 가고 기도를 해? 어디 성전에서 술 처먹고 와서 기도를 하는 거야? 야단을 친 거예요. 근데 한나는 사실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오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시절에 그 이방인과 그 기독교인을 핍박하는 유대인들이 그 성령 충만하게 기도하며 말씀 읽고 서로 교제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뭐랬냐면, 저도 술 취했구나. 근데 술 냄새가 안 나네? 그러면 새 술이겠지. 우리가 맛보자는 새 술을 퍼먹고 저랬을 거야. 근데 구약에서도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했던, 아니 성령 충만했던 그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기도의 소리를 보고 이 엘리 제사장도 오해한 겁니다. 술 취했다. 호통을 칩니다. 이런 오해를 풀기 위하여 한나는 엘리 제사장에게 자기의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때서야 헌술이 아니라 새술에 취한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 제사장은 아마 한나에게 상당히 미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나를 향해서 그저 축복기도 해주는 거예요. 미안하지요. 그 아파했던 한 성도의 마음도 모르고 술 취했다고 소리를 쳤으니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근데 그 미안함에 백배를 다해서 축복기도 해준 거예요. 한나가 기도가 응답이 된 줄 믿습니다. 감사한 일이지. 그런데 이 성경을 보면 꼭 이렇게 진짜 술 먹은 술 주정뱅이들의 모습과 성령 충만한 모습의 그 비슷한 모습을 자꾸 이렇게 겹치는 겁니다. 기분 나쁘게 자꾸 겹쳐요. 근데 이 누가에서 사도행전, 사무엘상의 그 엘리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또 다른 사람이 그래요. 바울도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그렇게 얘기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 충만을 받아라. 이 문장의 구조를 보면 여러분, 술 취하는 것하고 성령 충만한 것하고 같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교를 해보라는 겁니다.
이게 전혀 상관이 없으면 되는데 상관이 있는 겁니다. 성경은 자꾸 그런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자. 성령을 상징하는 것을 새 술에 취했다, 술 취했다는 거하고 같이 매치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새 술에 취했다? 이게 술 취했다? 비슷해? 그러면 성령 충만함 받았다? 도대체 이 초대교회 교인들의 모습이 어땠길래, 한나 기도하는 모습이 어땠길래, 초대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모습이 어땠길래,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어땠길래 새 술에 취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야기를 저 술 취한 사람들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합니까? 이유가 뭘까? 그 모습이 확연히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비슷할까? 첫째, 여러분, 새 술에 취하면, 즉 성령 충만하면요, 이 모습이 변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지역을 잡는 일진이죠. 소위 깡패입니다. 주먹이 저의 세 배가 돼요. 키가 저보다도 한 사십 센티미터가 큽니다. 어깨가 저보다도 이만큼 큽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한 방 맞으면 가요. 갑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서 얼굴이 변해. 예수를 믿으면서 헌술을 안 먹고 새술을 마셔요. 그러니까 그 쪼무레기들이 그를 보면 그래, 형님. 근데 옛날 그 얼굴이 아니에요. 그 쪼무레기들이 형님을 부르는데 사랑으로 감싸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가 전도하기 시작하고, 그러면 그의 얼굴 모습에 나는 예수쟁이입니다 라고 딱 변하는데, 과거 조폭에서 이제는 예수 믿는 예수인 그리스도인으로 딱 변화되는 모습. 이게 성경에서 그걸 얘기해요. 새술에 취하면은 얼굴이 변한다. 어떻게? 이렇게. 바로 사도행전 육 장의 말씀을 보면은 이 초대교회 집사였던 스데반 집사가 있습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잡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삼 일 만에 살려내셨다. 이 소리를 들은 그가 그리스도다. 이 소리를 들은 핍박하는 유대인들이 화가 났습니다. 사실 그것 때문에 예수를 잡아 죽였는데 이 또 스데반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를 에워싸고 돌멩이를 막 던지는 거야. 돌을 그냥 확 던지는 거야. 그게 투석 사형입니다.
얼마나 아팠겠어요. 저는 엊그저께 이렇게 모자를 좀 쓰고 있었는데 벌레 하나가 이렇게 와서 윙 거리는데 얼마나 신경질이 나던지요. 그래서 모자를 이렇게 탁 쳤어요. 근데 탁 쳤는데 벌레는 못 맞히고 이 모자 뒤에 있는 그 쇠 이렇게 똑딱거리는 게 있습니다. 아, 그걸 탁 치는 순간 그 쇠가 딱 풀리면서 내 눈 여기를 정통 맞힌 거예요. 난 눈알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막 그냥 별이 번쩍번쩍 거리는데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급한 마음에 자동차 백미러에 가갖고 내 눈을 막 이렇게 봤는데 눈이 터진 것 같아요. 막. 아, 그래서 얼마나 겁이 나고 두려웠는지. 아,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보이더라고. 아, 그래서 또 봤어요. 근데 아무래도 눈깔이 이렇게 삐뚤어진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막 눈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했어요. 그랬더니 제대로 돌아오더라고. 그 지금 보여요. 아, 근데 요만한 그 단추, 쇠단추에 맞았는데도 그렇게 아픈데 스데반은 이만한 거로 막 맞았는데 얼마나 아프겠어요. 아픈 정도가 아니라 그것 때문에 기절해 죽습니다. 으아, 아픈데. 근데 사도행전의 증거에 의하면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갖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얼굴의 모습이 천사 같았다는 거예요. 천사 같았다는 겁니다. 기가 막힌 새 술에 취한 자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지. 그 고통 가운데서도, 그 아픔 가운데서도, 죽음의 그 위협과 두려움 속에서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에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그 얼굴의 모습을 쫙 보여준 거예요. 근데 이게 헷갈릴만 하지요. 헷갈릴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 핍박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저거 술 처먹지 않으면 저럴 수 없어. 저거 술 처먹지 않으면 저럴 수 없어. 그래, 그래서 맞아. 우리는 그 옛술 헌술이 아니라 우리는 새 술이야. 새 술을 먹었어. 이게 성령 충만함 받았다는 겁니다. 두 번째, 왜 이렇게 헷갈릴까?
그 이방인들과 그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유대인들이 막 조롱했어요. 저거 저거 예수 믿는 것들은 이상한 것들이야. 저거 예수 믿는 것들은 제정신이 아니야. 아니 무슨 돈이 있다고 저렇게 나눠 먹고, 응? 무슨 시간이 많다고 저렇게 나와서 봉사하고, 지금 이 시대에 자기도 밥 벌어먹고 힘든 이 시대에 어디 남들 돕겠다고 남들 살리겠다고 저짓거리하고 그래. 저것들은 시간이 남아돌아서 그래. 내가 아직 잊지 못하는 그 조롱거리야, 조롱거리. 근데 여러분, 이 새 술에 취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요, 그런 오해를 받아. 오해를 받아. 그들이 그렇게 욕했던 거예요. 왜? 그러면서도 이들은 얼굴 하나 찡그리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이 모든 걸 하는데 이게 제정신이냐? 술 취하지 않고 그럴 수 없어. 이게 술 기운으로 하는 거지 그럴 수 없어. 근데 아니거든요. 새술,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특징은 뭐냐? 항상 기뻐하는 거였습니다. 물론 염려, 근심이 있지요. 그런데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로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의 진술 가운데에 로마서를 보면요, 칠 장의 말씀을 보면 그 염려, 근심이 가득 찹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래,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세상의 근심과 염려와 걱정을 다 한 몸에 뒤집어 쓰고 있어. 로마서 칠 장에는요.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팔 장으로 딱 넘어가면요, 이야, 나는 승리했다, 기쁘다. 로마서 팔 장에는 성령장입니다. 성령이 임해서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나갑니다. 이겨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칠 장은 정말 고민과 염려가 있는 장, 팔 장은 승리하는 장, 뭐로? 성령 충만으로 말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 십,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생각한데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칠 장의 고난 이야기. 그러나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해서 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 영광과 비교해 보면은 기쁨이 더 커. 기쁨이 더 커. 여러분, 아브라함 아마 아실 겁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 그가 갈대아 우르 하란을 떠나 하나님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가는데, 이게 여러분 관광 가는 게 아니에요. 여행 가는 게 아닙니다. 목숨 걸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 모습을 보면은 정말 근심, 걱정, 위기, 판, 이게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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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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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근데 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 꿈을 향하여 갈 수 있었을까? 그 근심, 걱정, 염려 뭐 이런 것들이 줄줄이 있는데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겨나갈 수 있을까? 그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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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기쁨을 경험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게 바로 있는 거예요. 새 술에 취하자. 아마 제가 새 술에 취하자 그러는데 우리 가운데 혹시 잠깐 졸다가 술에 취하자라고 듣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막 가령 우리 가운데 제 오늘 설교 제목을 보고서 너무 기쁨이 넘치는 분이 있을 거예요. 야, 이게 이 교회에서는 술 취하자고 설교하시는구나. 또 우리 새로 오신 분들 가운데는 이 교회 이상한 교회 같다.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끝까지 처음부터 새 술에 취하자는 겁니다. 바로 성령 충만하자는 겁니다. 세 번째, 여러분, 왜 그들은 자꾸 헷갈릴까? 왜 그 초대교회 교인들, 성령 충만한 성령 받은 그 교인들을 보고 왜 술 취했다고 얘기하는 걸까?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말입니다. 부끄러움이 없어. 다 죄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눅들지 않아. 왜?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더구나 이 성령의 쇠술에 취했는데 부끄러움을 몰라요. 간혹 여러분 그런 사람들 있더라고요. 술 취하니까 주정주정 주정 하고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무 데 가서나 그냥 옷 벗어놓고요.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니, 옷 벗어놓고 그게 아니라 어디 가든지 담대하게 숨지 않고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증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막 조롱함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워하지 않고요. 그걸 보면서 이 누가는 그들이 얘기한 것들을 아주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새 술에 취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해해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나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니라. 여러분, 예수 믿는 게 부끄러워요? 십자가가 유대인에게는 정말 꺼리끼는 것이고 헬라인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그걸 부끄러워하지 않는 겁니다. 이 십자가를, 이 십자가는 내게 은혜, 이 십자가는 내게 사랑, 이 십자가는 내게 축복, 이 십자가는 내게 구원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자랑을 하니 이게 제정신이야? 그 초대교회 그 시절에 십자가는 사형, 십자가는 핍박, 십자가는 죽음, 십자가는 고통, 십자가는 꺼리낌, 십자가는 미련함. 아, 그런데 예수 믿는 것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새 술에 취한 사람들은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네. 그래서 그들의 결론이 그거예요. 저들은 술 취했구나. 그래요. 새 술에 취한 게 맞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헌술에 취하지 말고 새 술에 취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새 술. 이게 다른 거예요. 그럼 제가 묻겠습니다. 예수 믿는 게 부끄럽습니까? 십자가가 부끄럽습니까? 내가 교인인 게 부끄럽습니까? 앞으로 자랑하는, 아니 예수 믿는 거에 대해서 떠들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비슷한 게 있었어요. 또 보니 그 이방인들과 핍박하는 유대인들이 베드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베드로뿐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아니 저놈이 저 도망가던 놈 아니야?
예수님 잡히시던 그날 밤 모닥불 피워놓고 있을 때에 너도 예수 믿는 사람이지? 예수 믿는 사람이지? 아니라고 도망갔을 때에 베드로를 막 불렀거든요. 아우, 저거 제자 베드로, 여보시오 여보시오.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도망가요? 왜 불러? 왜 불러? 이러면서 도망가? 아니지. 아니요. 나는 예수를 몰라. 욕하면서 도망갔거든요. 왜? 두려웠기 때문이야. 아, 그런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일입니까? 많은 사람들 삼천 명, 오천 명 앞에, 아니 종교 경찰들 앞에서, 그 관리들 앞에서 너희가 잡아 죽인 예수 하나님이 살렸고, 너희가 잡아 죽인 예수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세우셨다. 그에게 구원이 있고 그가 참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걸 듣고 있던 그 핍박자들이 눈알이 뒤집히는 거죠. 아니, 그 종교 경찰들 앞에서 이러는 거예요. 너희가 잡아 죽인 예수 임마. 이러면 그 좀 당황스럽겠어요? 안 당? 내 권사님한테 음, 이러면 당황스럽게 안, 안 당황스럽겠어요? 당황. 그겁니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쓰고 저게 저게 미쳤나 저게? 근데 무슨 힘으로 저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 베드로를 붙잡아 놓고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다시는 예수 이름으로 얘기하지 말아라. 다시는 그렇게 얘기하지 마. 옛날 같았으면 기죽었을 거예요. 옛날 같았으면 도망 같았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그냥 떳떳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사람의 말을 듣는 게 더 낫겠어? 하나님 말을 듣는 게 더 낫겠어요? 판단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게 낫겠어? 너희들 협박 따라 사는 게 낫겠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말 당황스럽죠. 그러니까 그들이 감당을 못하고 몇 대 두들겨 패고 내보내. 베드로가요, 맞으면서도 기뻐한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거, 이거는 하나님 주신 은혜야. 스데반도 죽을 때 그랬거든요. 담대하게. 이 담대함에 새술에 취했을 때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온 줄 믿습니다. 여러분, 거울을 보면서 물어보세요. 거울아, 거울아, 내 모습 속에서는 새술에 취한 모습이 있냐? 응? 자기 얼굴을 보세요. 자기의 언어 생활을 보세요.
자기의 신앙생활을 보세요. 자기의 가정생활을 한번 보세요. 내가 성령 충만한 사람인가? 내가 예수 믿기를 주저하지 않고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또 하나 여러분, 헌술과 세술에 헷갈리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자꾸 사람을 붙들고 늘어져. 늘어져. 아주 비슷해요. 비슷해. 성령 세술에 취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기쁨, 이 은혜, 이 능력을 꼭 전해주고 싶은데 꼭 붙잡고 이러는 거예요. 예수 믿읍시다. 응? 우리 예수 믿고 복 받읍시다. 우리 예수 믿고 은혜 받읍시다. 우리 예수 믿고 구원 받읍시다. 그러니까 꼭 붙들고 늘어지는 이, 이. 그 이 초대교회 때 이 제자들이, 아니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성령 충만을 받아 온 시장에 나가 전했던 그거예요. 길거리에 사람을 붙잡고 예수 믿읍시다. 그 예수가 그리스도. 아니 귀찮아. 그럼 저기 또 가면 또 다른 사람들이 아 귀찮아. 이게 술 처먹었나 왜 그래? 왜 이렇게 귀찮게 그려? 여러분, 초대교회에 그런 모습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랬어요. 저들이 술에 취했어. 조롱 섞인 말이었지만은 우리가 새술, 성령의 새술에 취했다. 이건 하나님의 커다란 은혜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확인하세요. 내가 하나님 은혜의 역사에 있는가? 은혜의 역사를 내 몸에 담고 있는가? 오늘 한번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우리 교회는 새술을 먹는 교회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우리 새술에 취하자. 제가 한번 그럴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성령의 건배 한번 소리 한번 쳐보세요. 성령의 건배 한번 따라봐요. 성령의 건배, 성령의 건배. 자, 옛술이 생각나면 안 돼요. 제가 새술을 얘기할 때는 새술만 생각해요. 자, 새술에 취합시다. 이 술들을 안 잡숴 보셔갖고 이 건배하는 기분이 안 나. 새술에, 새술로 성령으로 건배하는 성도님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새 술에 취했다고 조롱했지만은 얼마나 하나님 주신 은혜의 사건이었습니까? 이 시대 하나님, 우리도 취할 것 많지만 새 술에 취할 수 있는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자의 모습을 보이며 예수 믿는 자의 삶을 보이며 예수 믿는 자의 담대함과 기쁨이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